High kick from Han.
오늘 기술 연습해볼 건요, 제가 또 시합 때 자주 쓰는 건데 펀칭 거리에서 헤드킥 차는 걸 연습해볼 거예요. 펀치 거리면 가까운 거리인데 그 거리에서 킥을 찰 수 있게 연습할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강좌를 도와줄 좀 보조 소개하겠습니다. 자기소개.
안녕하십니까, 똥이입니다.
아, 쑥스러움 많은 똥이에요. 자, 오늘 기술 연습해볼게요. 자, 오늘 기술은 펀치 거리에서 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멀리 있는 거리에서는 당연히 헤드킥을 치기가 좋죠. 근데 가까운 거리에서 헤드킥 치는 걸 연습해볼 거예요. 자, 컨비네이션은 1, 2 body로 할게요. 자, 1, 2 body. 알겠죠? 요 거리면 가깝죠. 요 거리에서 헤드킥 차볼 거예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1, 2 body. 지지발 거리 조절해주고 헤드킥 살짝 숙이면서 차줄 거예요. 그래서 더 파워가 더 가중되게요. 다시 해볼게요. 자, 헤드기어 썼으니까 똥이 세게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
네? 아, 네.
오케이. 세게 때려볼게요. 자, 1, 2, body. 지지발 파. 그죠? 다시. 괜찮았어?
아, 당연하죠.
너무 셌어?
너 좀 많이 썼어.
오케이, 다시 한번 해보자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까운 거리에서 1, 2, body. 가깝죠? 거리 조절 항상 하고 킥 쳐줄게요. 오케이? 왼발도 마찬가지, 왼발도 마찬가지. 자, 또 왼발을 응용해서 어떻게 연습해보냐면요, 칠 때 상대방이 잽 치면 같이 잽 칠 때 같이 잽 카운터 치잖아요. 잽 쳐, 잽 카운터. 와, 이거 옷 다물고 저 피한 걸 보고 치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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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수긴
초고수네. 다시 여기 얼굴에다 쳐야지, 얼굴에다. 그렇지. 오케이, 이렇게. 오케이, 다시 한 번 더요. 잽! 지지발 바꾸고 헤드킥. 오케이, 자, 한 번 더요. 다시 잽! 거리 가깝죠? 지지발 안으로, 여기 바깥쪽으로 짚어줍니다. 그리고 헤드킥. 아시겠죠? 다시 한 번 더요. 빵! 빵! 한 번 더요. 다시. 지지발 바깥으로 빵! 오.
계속 맞아야 되나요?
아니. 자, 이번에 한번 반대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. 똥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1, 2 body 헤드킥으로, 오른발 헤드킥으로. 자, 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body, body 치고 헤드킥. 아! 아, 팔. 다시 헤드킥으로. 다시 헤드킥으로. 1, 2, body. 숙이면서, 숙이면서 헤드킥. 아! 제 똥이는 안 하는 걸로 할게요. 너 발이 안 올라가네. 발이 찢어져야지 할 수 있는데.
알죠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자, 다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1, 2 body 오른발, 그리고 잽 카운터에 왼발 킥까지요. 다시 해보겠습니다. 1, 2 body. 지발 빵. 와, 거리가 가까워도 충분히 들어갑니다. 알겠죠? 자, 이번에는 잽 카운터 치면 잽 빵! 지지발 바꾸고 빵. 알겠죠? 상체가 살짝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주면서 치면은 충분히 펀치 거리에서, 펀치 치고 거리에서 바로 칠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상체만 살짝 살짝 숙여주면 돼요. 가까워요. 자, 다시 한번 더요. 하나, 둘, 셋. 자, 거리에서 머리만 숙여주면서 자, 알겠죠? 다리가 많이 안 올라가도 다리가 많이 유연해서 안 찢어져도 고개를 숙여주면은 더 파워 업그레이드 하면서 킥을 찰 수 있어요. 다시 잽 하면서 잽, 잽 해야지. 잽 하면서 왼발 뒤집어 빵! 알겠죠? 오케이?